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온 탈색, 셀프 탈색 영상입니다. 제가 원래 작년 10월 달에 처음 탈색을 했는데 그때는 휴가 동안 잠깐 탈색을 하고 싶어서 한 거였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래서 유지를 했는데 머리가 엄청 길었어요. <laughs> 그때 머리가 한 이 정도까지 왔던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잘랐거든요, 그때. 근데 벌써 이만큼 길어버려가지고 그만큼 뿌리도 자랐겠죠? 네, 심지어 뿌리 이게 한 번 한 거예요. 탈색을 한 번 했는데 또 이만큼 자랐어요. 그래서 오늘 셀프 탈색을 할 거고, 근데 제가 그때 10월 달에 처음 탈색을 하려고 할 때 계획은 한 며칠 정도 이렇게 지내고 더 하얗게 뺐었거든요. 그때는 완전 하얗게 뺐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얘네를 덮으려고 했었어요. 약간 진한 파란색 계열이랑 보라색 계열로 이렇게 두 개를 샀었거든요. 네 개를. 그런데 갑자기 뭐였지? 연말 되고 새해 되니까 올해의 컬러가 파란색인가? 그래가지고 엄청 파란 색깔 염색하거나 보라 색깔 염색하고 나오는 연예인들이 엄청 많아서 그래서 안 하고 있었는데, 근데 이거를 이제 더 이상 탈색모를 유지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래서 이번에 한번 탈색 겸 탈색을 다시 해서 내일까지 보색을 하고 흰 색깔로 조금 더 뺀 다음에 보라색 아니면 파란색으로 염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우선은 옷을 갈아입고 왔거든요. 처음 탈색할 때 이 옷을 입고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다 묻고 난리가 났었는데 버릴 마음으로 입고 한 거였는데 빨고 한번 세탁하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거예요. 그래서 우선 이렇게 통을 준비하고 저한테 필요한 약은 이렇게 두 개. 끌리는 대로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앰플도 넣어보고 그냥 가루로 된 것도 넣어보고 했거든요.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가루 먼저 넣을걸. 그냥 대충 반반 넣어주면 돼요. 좀 넉넉하게 저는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세션이 나눠졌고, 탈색약 다 바르고 한 20분? 25분 정도 방치를 했었고 보색 샴푸로 머리를 한번 감았습니다. 그래서 똑같이 한 번 더 할 건데 이번에는 뿌리만 바르는 게 아니라 밑에도 조금 같이 발라서 밑에도 색깔을 조금 더 빼볼까 합니다. 자, 이제 약을 한 번 더 만들었거든요. 머리를 말린 상태에서 하면 좋겠지만 솔직히 지금 좀 많이 귀찮아져가지고 그냥 안정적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팍팍 바르면서 엄청 퍼펙트하게 하나의 얼룩도 없이 하시려면 제가 봤을 때는 미용실을, 헤어샵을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냥 그러지 막 빈티지 같은 거 구매할 때 그런 말 하잖아요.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구매를 피해주세요. 전문가의 손길을 빌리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잘 되긴 했는데 아직 약간 오렌지빛이 도는 것 같아요. 이런 보라 색깔 샴푸.
보색 샴푸를 하고 왔고 아까랑 확실히 색깔이 좀 달라졌죠. 이렇게 화면에는 약간 핑크색처럼 나오는데 그렇지 않고 엄청 약간 그레이 빛이 돌고 있어요. 여기는 여전히 약간 노랗고 머리 좀 자르고 왔고 이제 할 건데 바세린 라일락 블루문 우선 이렇게 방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 색깔이면 진짜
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바쁘게 보냈네. 아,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쓸데없이 살았네.